자, 보시다시피 지금 렉서스 일제 일산 렉서스 삼백 에이치 칠 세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나온 지 얼마 안 된, 일 년도 채 안 된 차를 소개하게 됐습니다. 외부 내부 공개하고요. 렉서스 선호하시는 분들 어, 많으시죠? 자, 함께 보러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에, 즐겁게 꾸준히 에, 동영상을 에, 촬영하고 있는 일구사이 중고차의 강장수 이사 인사드렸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는 렉서스 이에스 칠 세대 삼백 에이치죠. 연식은 이천이십육 년식이에요. 이십육 년식에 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최초 등록한 전기, 가솔린 전기차 하이브리드죠. 음, 주행거리는 만 이천육백팔십육 킬로미터를 탔고요. 회색, 예, 주색 계열입니다. 아, 옵션으로 버튼 시동과 스마트키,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좌석 열선 시트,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active, 그리고 선루프 around view, 그리고 어, 리어 스포일러라든가 전동 파워 트렁크 카메라, 전후 측방, 감지기가 전후 측방, 에, 반자율 기능과 급제동 시스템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에, 에, 리어 쪽에, 에, 데미지가 조금은 있습니다만은, 에, 제조사 보증이 다 사라져 있고요. 신차급 수준의, 에, 저주행, 저연식 이런 것을, 에, 강조하고 싶습니다. 에, 출고가는 육천팔백에서 칠천이백까지의 그런 선이었었죠. 자동차 시세는 오천구백에서 육천 정도 하는데 제가 오늘 드릴 수 있는 가격 여기 오천팔백오십까지 드릴 수가 있고 잔존가치는 일 년에 구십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외부 내부 공개하는 거 함께 보십시오. 자, 운전석 측면에서부터 앞에, 예, 모래시 같이 그릴 보시고 렉서스 마크 보십니다. 라이트 깨끗하죠. 그리고, 예, 감지기 보시고요. 예, 본네트라든가 펜더 상태 깨끗하고 앞 타, 예, 휠과 타이어 상태 십팔 인치 타이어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측면 카메라 보시고요. 그리고 앞에 유리, 뒤 유리, 썬팅 상태라든가 문 콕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에, 그리고 리어 펜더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에, 십팔 인치 휠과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고 있으면서 리어 등도 깨진 것 없이 아주 깔끔하고 감지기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한번 보십니다. 예, 조수석 측면에서 이렇게 라이트 상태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감지기 상태 보십니다. 그리고 펜더라든가 휠 상태 키스 하나 없이 깨끗하죠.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예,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 음, 앞유리 돌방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측면에 카메라 보시고요. 그리고 앞유리, 뒷유리 상태, 썬팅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죠. 그리고 예, 휠, 알로이 휠 보시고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고 있으면서 리어 휀다와 라이트 상태 뭐 새거 못지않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불 한번 보십니다. <laughs> 뒤에 예, 예, 감지기 예, 보시고, 그리고 어, 이에스 삼백 에이치라는 양각 글씨와 함께 렉서스 후방 카메라 보십니다. 그리고 지금 예, 후드 상태도 어, 깨끗하고요. 그리고 열선이라든가 뒤에 썬팅 상태도 매우 양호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붕 보시죠. 지붕도 뭐 깨끗하면서 썬팅, 예, 썬루프까지 앞에 지붕 상태도 말끔합니다. 자, 트렁크 볼륨을 보시죠. 트렁크, 트렁크 내부의 삼각대와 기타 구호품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예, 파워 트렁크의 버튼과 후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대형 세단인 만큼 운전자의 에, 시야를 보고 계십니다. 운전자의 시야가 아, 대형답게 넓게 돼 있으면서 운전자의 핸들에 렉서스 마크와 함께 전면 센터 fascia의 모니터와 기어봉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스마트 버튼키를 눌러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하이브리드답게 악셀레터를 밟고요. 아, 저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칠천, 칠천, 아, 키로수가 만 이천육백팔십육 킬로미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에 핸들에 렉서스 마크와 함께 가죽 뭐 신차급처럼 깨끗하고요. 그리고 에, 앞에 센터 fascia에 에, 보십시오. 모니터와 아, 뒤에 around view 상태의 카메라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라든가 공조 터치식이고 통풍 시트 버튼이라든가 이쪽에 이브이 홀더 기능, 또, 음, 앞에도 가죽 이렇게 에, 한 땀 한 땀, 에, 염해진 예, 가죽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의 햇빛 가리개와 가죽, 지금 에, 화장거울 상태 보셨고 깨끗하고요. 에, 그리고 썬루프 상태, 에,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하이패스 기능과, 아, 또 예, 렉서스가 자랑하는, 음, 블랙박스, 예, 그리고 조수석의 햇빛 가리개와, 예, 지금 비닐 상태도 안 뜯었지만은 지금 보시면, 예, 화장거울 상태 아주 깨끗하고, 아, 좋습니다. 운전석 앞문을 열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썬팅 상태 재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고급스럽게, 예, 예, 밤색 계열의 브라운, 예, 시트로, 어, 감싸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앞에 보시면, 네, 지금 주유구라든가 트렁크 버튼을 보시고 계시고 매트 상태, 코일 상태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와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조수석의 문을 열고 조수석의 문 상태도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예, 예, 후측에는 수동 햇빛 가리개와, 아, 썬팅 상태 양호하고요. 앞 의자의 포켓 시트와, 아, 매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 열의 가죽 상태도, 어, 매우 신차급 예, 맞습니다. 조수석의 앞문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메모리 시트, 앞 조수석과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썬팅 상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 상태 양호하고, 네, 지금, 네, 수납함을, 네, 작동해 봤습니다. 전동 시트와, 네, 가죽 상태, 예, 신차급 냄새가 풀풀 납. 조수석 뒷문 상태입니다. 썬팅 상태 확인하시고 수동 햇빛 가리개, 예, 예, 보실 수 있고요. 앞에 포켓 시트와 매트 상태, 그리고 이 열, 이 열 가죽 상태와 이 열의, 예, 팔걸이와, 아, 리어 커튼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리어 커튼 상태, 그리고 천장, 내부의 천장이라든가 선루프 상태까지, 예, 매우 양호합니다. 오염된 거 없이 깨끗하고 새 차급 맞습니다. 차의 심장에는 엔진룸에 와 있습니다. 엔진룸 보십시오. 자, 모든 뭐 구성품들이 예, 뭐 나온 지 일 년밖에 안 됐으니까 아주 깨끗하고 새거나 다름없고요. 렉서스의 카바, 엔진 카바를 보실 수 있고, 기타, 음, 냉각수라든가 다 그 구성품들을 보시는데 미세누유 하나 없이 신차급 에이에스도 살아있지만은, 예, 그만큼, 예, 새 차라는 거. 그리고 앞에 보네트 내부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렉서스를, 어, 내부 외부를, 어, 공개해 드렸습니다. 렉서스 이엑스 칠 세대 삼백 에이치죠. 연식은 이십육 년식이면서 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최초 등록한 하이브리드 자조린과 전기차죠. 아, 뒤에 리어 쪽에 데미지는 좀 있습니다만은, 아, 주행이 만 이천육백팔십육 킬로미터를 자랑하고 있으면서 신차급입니다.
옵션선 버튼 시동이라든가 스마트키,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좌석 열선 시트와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과 선루프, round view와 리어 스포일러, 전동 파워 트렁크와 카메라가 전후 측방까지 있습니다. 감지기 전후 측방까지 있으면서 반자율 기능과 급제동 시스템, 십팔 인치 알로이 휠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 뒷좌석에 햇빛 가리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 리어 쪽에 데미지는 좀 있습니다만 무사고로 제조사 보증이 사라져 있으면서 신차급 수준의 저주행과 저연식을 자랑할 수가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육천팔백에서 칠천이백까지 이렇게 됐었죠. 현재 지금 시세 여기저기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오천구백에서 육천백까지 잔존가치는 일 년에 구십 퍼센트입니다만은 데미지가 좀 있는 관계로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오천팔백오십까지 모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타시던 차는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최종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대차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은 더 높게 평가를 해서 매입을 하겠습니다. 현금이 부족하시 뭐 할부로 하신다고 봤을 때 십이 개월에서 어 뭐 최장 팔십사 개월까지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렴한 어, 할부사를 제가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 메카다인지 수원역에서 십 분 거리 내에 그래도 오, 육만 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필요한 차들 시민카 보시면 시민카에 수원에 있는 차들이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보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에 맞게 코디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겨울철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일구사이 중고차의 강장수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